오늘은 어, 한국 교회에서는 어버이 주일로 지키는 그런 어, 오월 둘째 주일이고요. 또 어, 미국에서는 Mother's Day로 어, 우리가 축하를 합니다. 해마다 어린이 주일이면 우리가 부모 노릇 잘하자, 자녀에게 잘하자, 자녀를 잘 양육하자, 뭐 어린이처럼 되어야 한다, 이런 설교를 많이 했고요. 어버이 주일이 되면은 언제나 부모님 은혜를 감사하고 보답하자, 부모님께 잘하자, 이런 설교들을 계속해왔습니다. 근데 올해는 좀 관점을 바꾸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지난 주일에는 어떤 자녀가 되어야 할 것인가, 우리가 어떤 자녀가 되어야 될지를 말씀드린 것처럼 어, 오늘은 부모 노릇을 잘하자라는 그런 취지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 그것도 영적 부모의 역할을 잘하자라는 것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부모가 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어린 시절 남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의존적인 인생이 독립적인 인생이 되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자신의 생명을 함께 나누어 어, 가지게 된 새로운 생명을 내가 위탁받아서 양육하고 보호하는 책임감 있는 그런 인생을 의미합니다. 최근 한국은 세계 최저 출산, 출산율로 인해서 인구 감소가 점, 어, 급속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는 사람도 많지 않고 결혼을 해도 자녀를 가지는 그런 신혼부부들이 어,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소위 딩크, Double income, no kid, 이런 딩크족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부부의 역할은 있는데 부모의 역할은 경험하지 못한 채 살고 있는 부부들도 많다라는 것이죠. 어린 아이가 성장하면 어릴 때 가졌던 단편적이고 부분적인 지식이 교육과 경험을 통해서 더 완전하고 전체적인 이해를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 성인이 되었다고 해서 모두가 장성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장성한 사람이 된다라는 것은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는 것에서 시작을 하는 것이죠. 이것을 바꿔 말하면 여전히 말하고 깨닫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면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장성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부모라는 존재는 장성한 사람일까요? 아닐까요? 옛날 어른들은 애, 결혼해서 애를 낳아봐야 어른이 된다라고 많이 말씀하셨어요.
결혼하면, 아니 결혼하기 전에도 저희 집 아이들도 보면은 자기는 legally adult라고 어, 얘기를 해요. 법적으로 성인이다. 나는 장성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혼하기 전에도 벌써 그렇게 얘기하는데 결혼하면은 이제 다 성인 취급받고 어른이라고 생각되는데 왜 어른들이 애를 낳아봐야 어른이 된다라고 했을까? 그걸 결혼해서 자녀를 낳아보니까, 자녀를 키워보니까 이해가 가는 것 같습니다. 결혼을 해도요, 부부간에는요, 굉장한 그 전투가 일어나죠. 어, 누가 주도권을 잡느냐, 이 문제를 가지고 막 남편이 주도권을 잡을 것이냐, 여자가. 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내 목소리, 저 부분에서는 내 주장, 이런 걸로 계속 다투죠. 그러다가 어느 정도 합의를 하지만 그렇다고 양에 차지는 않죠. 언제나 호시탐탐 내가 그 주도권을 뺏으려고 노력하면서 살지요. 그런데 자녀를 낳아보면요, 자녀에게 있어서는요, 항상 주도권에 밀려요. 모든 걸 다 줘야 돼. 그리고 부모가 포기해야 되는 게 많아져요. 그렇게 하면서, 아, 그런데 그 자녀가 그걸 다 아느냐? 모르잖아요. 모르는데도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하는 것을 통해서 포기하는 것, 그리고 희생하는 것에 무슨 의미인가를 이제 알게 되죠. 그리고 어른이 된다라는 것은 책임을 지고 또 포기할 줄 알고 희생할 줄 아는 것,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할 줄 아는 것, 이런 것을 어, 배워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여인들의 경우 생명을 잉태하고 구 개월 이상을 뱃속에 잘 보호하다가 출산의 고통과 함께 새로운 생명이 이 땅에 태어날 때에 그 생명에 대한 소중함 그리고 모성애로 자녀를 자신의 생명 이상으로 사랑하고 보호합니다. 대부분의 정상적인 남편들은 임신과 출산의 시간을 경험하는 아내를 돌보면서 또 더 많아진 식구를 위해서 더 많이 수고하며 가정을 지켜내지요. 그렇게 부모님들이 자녀를 지키고 키워내셨기에 오늘날 지금까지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 가운데는 이미 오래전에 부모님이 어, 세상을 떠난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연세가 많아서 건강에 어려움이 있는 부모님으로 인해서 마음 한켠이 언제나 죄송하고 아쉬움으로 가득 차 있는 분들도 많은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 아, 나이가 들어서부터는 아, 내가 참 부모님 앞에 부족한 자식이구나, 부모님의 기대에 항상 못 미치는 그런 부족한 존재처럼 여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부모님의 눈에는요, 세상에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가장 훌륭한 사람이에요. 부모님은 그렇게 여겨요. 그래서 세상에서 어떤 분 존재보다도 더 소중하게 여러분을 지켜내려고 노력하셨던 것이죠.
그러한 부모님의 기대에 보답하는 인생을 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것은요, 좋은 자식이 아니라 좋은 부모가 돼야 돼요. 우리의 부모보다 더 나은 부모가 되고자 노력하면 됩니다. 정말 어, 여러분의 부모님들, 저의 부모님들 다 어려운 시대에 정말 어, 이 대한민국의 가장 어려운 시대를 사시면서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 자녀들을 어, 훌륭하게 키우셨죠. 우리는요, 더 좋은 환경에서 자녀를 키우면서도 부모님보다 더 잘 못할 때가 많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어, 우리가 더 나은 부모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힘쓸 때 그것이 우리의 부모님을 높여드리는 일이 되고 또 부모님이 우리를 바라보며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라 생각을 합니다. 부모 노릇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또 그 역할과 책임을 전혀 감당하지도 못하면서 부모 대접만 받으려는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만일 그러한 부모라면은 아직도 장성하지 못한 채 어린아이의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일 것입니다. 부모가 된다라는 것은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이고 그 생명을 위해서 희생하고 양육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지식과 능력을 가지도록 돌보는 책임을 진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부모, 우리들의 부모님께서는 이러한 책임들을 잘 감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제 영적인 관점에서 좀 살펴봅시다. 우리의 영적인 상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막 born again, 새로 거듭난 그리 사람들은 영적으로 어린 아기입니다. 어린 아기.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요, 영적으로는 어린 아기예요. 아무것도 모르니까. 또 신앙생활 하는데 그런 기초적인 그런 경험들, 지식들이 부족하니까요. 설교와 성경 공부나 또 제자훈련, 그리고 교회에서의 봉사활동 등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적인 성장을 조금씩 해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영적인 성장은 육체적인 성장과 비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소아과 의사들이 아이들 딱 보면요, 애들이 몇 살인지 다 알아, 대부분 알아요. 그죠? 치아의 개수를 보면은 또 알아요. 치과 의사들은 다 알죠. 어, 그 대부분이 그렇게 일정하게 자랍니다. 근데요, 영적인 성장은 시간이 지난다고 똑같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단시일 내에 영적으로 깊은 성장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삼십 년이 지나도 영적으로 전혀 성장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니, 그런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게 좀 서글픈, 서글픈 현실이죠. 그런데도 사람들은 어 저분이 교회를 삼십 년간 출석했으니까 영적으로 장성한 사람이라 이렇게 생각해서 저분에게 신령한 직분을 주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나이가 많으니까 또는 교회에 출석을 오래 했으니까 직분을 주는 것이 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옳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신앙생활은 처음 시작하는 사람은 나이에 상관없이 모든 것이 낯설고 새롭죠. 마치 어린아기가 세상을 처음 바라보는 것과 똑같을 것입니다. 교회에 와서 모든 것이 낯설어요. 언제 일어나지, 언제 앉지, 뭐 왜 눈을 감고 하고 어떨 때는 또 손을 들고 찬양하지, 이런 것 자체가 다 생소합니다. 성경에 대해서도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도 잘 알지 못하고 기도하는 일, 교회를 섬기는 일도 세상적인 기준이나 자기 생각대로 하기가 십상입니다. 그래서 마치 어린아이처럼 규칙도 없고 법도 없으면 자기 마음대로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영적인 어린아이의 모습이죠. 성경 공부를 하고 제자훈련과 양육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법을 배우고 훈련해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많은 그리스도인들, 아니 많은 교인들이 이런 훈련을 전혀 받지 않으면서 내가 주일 예배 잘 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안타깝다는 것이죠. 그냥 주일날 예배 드린다고 해서, 아니면 내가 뭐 설교방송 열심히 청취하고 성경 강해를 열심히 듣고 있다고 해서 내 가치관과 사고방식이 바뀌질 않아요. 예수 믿기 이전과 똑같은 모습으로 그냥 살아가고 있으면요, 영적으로는 전혀 성장하지 않은 어린아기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들이 오늘날에도 교회에서 많이 있지만 이것은 시대를 초월해서 계속해서 있어 왔던 문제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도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그 당시 환난과 핍박으로 인해서 믿음이 흔들렸던 성도들을 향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은 제가 읽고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초대교회 당시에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던 그러한 교인들 가운데에서 시간이 지나서 이제는 어떤 직분을 맡고 또 그, 어, 교회, 이 뭐 그 당시 교회들은 이렇게 건물로 모인 게 아니니까 모이는 그 교회에 어, 뭐 리더가, 영적 지도자가 되어야 될 사람들, 가르치는 선생이 되어야 되는데 아직도 말씀의 기초조차도 이해하지 못한 사람처럼 연약하고 부족한 그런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 대 청년들을 보면서 야, 저 사람들, 쟤네들은 워낙 뭐, 뭐 식성도 좋고 건강해서 모래를 씹어 삼켜도 어, 될 만큼 건강하다, 이런 말을 많이 하죠. 그런 스무 살짜리 청년이 어린 아기가 먹는 이유식이나 밀크처럼 부드러운 음식만 먹고 있고 스테이크나 뭐 마른 오징어 이런 단단하고 질긴 음식은 전혀 먹을 수 없다면은 어, 좀 문제가 있네라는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영적으로 자라야 부모, 영적인 부모의 역할도 감당할 수 있는데 오랜 시간이 지나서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지키고 보호하고 또, 어, 도와줘야 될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어, 철없이, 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가, 어, 좋아하는 일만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영적으로 장성한 자가 아니라 영적인 갓난 아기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장성한 자들에게 적용을 해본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깨달은 것을 연단, 즉 자신을 훈련시킴으로써 익숙하고 잘하게 되는 것을 말하죠. 마치 육상 선수들, 뭐 달리기 잘하는 사람들이 원래 뭐 좀 기질은, 소질은 있지만 소질이 있다고 그냥 대회에 나가지 않아요. 얼마나 많은 훈련을 하는지 몰라요. 달리기 못하는 사람보다요, 달리기 선수들이 더 많은 훈련을 하죠. 그죠? 그렇게 해서 어, 자신을 훈련시켜서 더 잘하는 상태로 되어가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분별하여 잘 감당할 수 있는 상태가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바로 장성한 자, 영적으로 장성한 자들이 어, 하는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 영적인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영적인 부모야, 부모가 되어야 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여러분이 속한 모든 모임, 단체, 심지어 직장과 클럽에서도 신앙적인 면에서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돌보는 부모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부모의 역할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본다면은 뭐 출산과 양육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부모의 노릇을 한다라는 것은요, 영적인 출산을 경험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출산이 뭐예요? 영혼 구원이에요. 전도해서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 믿게 되면, 나로 인해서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면요, 내가 이 사람에게 영적인 생명을 주는 그 귀한 역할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 수고들을 하는 것을 우리가 태신자 운동 이렇게도 얘기하죠. 아, 믿음으로 한 사람을 내가 아, 참 열 달, 아홉 달 이상을 이렇게 아이를 이렇게 어, 임신하고 있는 것처럼 기도함으로 한 영혼을 위해서 준비해서 전도하는 그런 운동들도 있었습니다. 한국 사회가 저출산율로 인해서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는 것처럼 한국 교회 역시 주일학교가 없는 곳이 많습니다. 미국의 이민교회들도 사정은 마찬가지죠. 그런데 더 심각한 건요, 영적 출산율이 낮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에요? 교회 안에서 교인들이 아이를 낳지 않는 게 문제가 아니고 교인들이, 신앙 믿음의 성도들이 전도하는 일을 이제 안 한다는 것이죠. 영적 부모로서 역할을 감당해야 될 성도들이 태신자를 더 이상 가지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불편하고 피곤하고 힘드니까 그냥 나 혼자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자녀를 통해서 우리의 가문에, 자신의 가문을 이어가듯이 교회도 어, 이 우리 자신을 통해서 신앙의 대가 이어가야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내 자녀가 있든지 내 자녀가 없으면 다른 사람을 전도를 해서라도 그 영적인 가문을 이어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땅에서 우리의 생명이 다하기 전에 이 땅에서 영적인 자녀가 나로 인해서 생겨나야지만 교회가 소망이 있는 것이죠. 교회가 영적인 출산을 멈추면 그 교회는 미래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자녀들은 또 대부분 다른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근데 뭐 그렇든 어쨌든 상황은 그렇지만 영적 출산이 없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뒤에 우리의 교, 교회의 모습은 어떨까요? 건물이 아무리 화려하고 멋있어도 아무 소용이 없죠. 우리 교회가 없어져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면 그냥 이대로 있으면 되겠지만 이 교회가 계속 존재하기를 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생각한다면 영적 출산에 힘써야 합니다. 전도해야 합니다. 영혼 구원은 우리가 영적 부모가 되는데 반드시 감당해야 되는 중요한 사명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영적 부모로서 두 번째 역할은 양육입니다. 양육이라는 것은 어린 영혼, 즉 영적으로 아직 미숙하고 연약한 지체들을 돌보고 지켜주고 보호하며 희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심지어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도 여전히 어린아이처럼 자기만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다른 사람을 돌보는 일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교회에서 이 장로라는 말은 영어로는 엘더이죠. 엘더. 어, 엘더라는 건 나이가 많은 분들을 엘더라 그러잖아요. 어. 근데 세상에서는 인생 경험이 많은 연장자를 일컫는 말이지만 교회에서는 그 말에 이 엘더라는 단어가 신앙의 깊이가 있고 성숙한 사람을 가리키는 거죠. 그러한 사람을 영적 지도자로 세우는 거죠. 우리 교단 헌법상으로는요, 만 이십일 세 이상이면 나이와 상관없이 다른 기준에 적합하다면 집사나 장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생각에 스물한 살짜리가 장로님이 된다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런 어린, 어린 녀석이 무슨 장로야? 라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무엇을, 무엇, 어떤 기준을 가지고 생각합니까? 나이가 많아야 장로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니요. 나이하고 상관없어요. 그 사람의 영적인 수준이 얼만큼인지를 먼저 봐야 되죠. 교회의 직분은 신앙의 성숙함과 헌신이 요구되는 것이죠. 교회가 가장 어려워지는 경우는 믿음이 없거나 믿음이 전혀 자라지 않은 교인을 나이가 많고 교회를 오래 다녔으니까 그냥 지원, 중요한 직분을 맡기거나 역할을 맡기는 경우에 발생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교인들을 살피고 섬겨야 할 직분이 교인을 통해서 자신이 대접을 받으려고 하고 교회가 자기 만족의 자리가 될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서기 이전에 나를 대신해서 나보다 더 열심히 주님의 교회를 잘 섬기고 세워나갈 그런 영혼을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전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새롭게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줄 때에 우리는 영적인 부모의 자격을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도한 새신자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돌보며 양육하여 온전한 주님의 일꾼으로 세워질 때 비로소 우리는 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그런 부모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주님 앞에 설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가 영적으로 성숙해져서 영적 부모의 역할을 잘 감당해 갈 때 교회는 새로운 세대가 세워지고 건강하게 세워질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부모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최소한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에서만큼은 신앙의 초보의 수준에서 벗어나서 말씀을 통해 연단받고 훈련받아 장성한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영적 부모로서 믿지 않는 가족들, 그리고 친구들, 이웃들, 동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영적으로 새롭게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초신자들에게 영적인 모범을 보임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돌보고 섬기고 섬기면서 견고하고 또 확실한 믿음에 서도록 돕는 일을 감당해야 될 줄 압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맡긴 그 영혼 구원의 사명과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우리가 잘 감당한 충성된 종이라 인정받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영적으로 너무나 황폐해져 있습니다. 가정이 파괴되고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깨어진 채 끝없이 쾌락만을 추구하며 망가져가는 영혼들이 이 세상에 너무나 많습니다. 모든 사상과 문화 속에 자기만을 위한 우상들이 가득하고 심지어 교회 안에도 하나님의 뜻보다는 사람의 기호와 취향을 따르는 풍조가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영적 부모가 되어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할 믿음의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육신의 부모의 역할을 감당한 것에 만족하지 마시고 영적 출산과 양육까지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그리고 교회에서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